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날소입니다. 오늘은 독재자 키우기 로켓으로 가버렷 이라는 모바일게임 한번 해볼게요. 네, 로켓으로 가버렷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저번에 설명을 했으니까 이번에는 플레이하는 영상 위주로 보여드릴 거고요. 혼자 돈을 좀 모아왔거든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 퀘스트를 진행해 볼게요. 이렇게 해서 노동자 눌러서 인분을 모으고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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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다시 영웅 소환 클릭 클릭해서 자, 이렇게 돈을 모았습니다. 자, 스토리를 볼게요. 삼십오만 원 이건 됐고요. 미사일 레벨 오, 노동자 일곱 명이 됐고, 지도자 레벨 십사. 일단 지도자 레벨업을 했고 미사일을 개발하면 될 것 같네요. 자, 개발하면 새로운 협상이라는 영역이 하나 열렸고, 다음 이야기, 다음 퀘스트로 넘어갈게요. 자, 핵탄두를 개발하고 인분 삼백 개를 모으고 육십오만 원, 지도자 레벨 십구. 자, 핵탄두 개발을 해볼게요. 개발이다. 과학영웅의, 자, 봅시다. 과학영웅의 레벨에 십이 필요하다. 자, 영웅에 가서 과학영웅, 자, 이거를 언락하고 레벨 십을 찍어 봅시다. 레벨 십을 찍고, 자, 틈틈이 인분도 모아주고요. 삼백 개를 모으라고 했으니까 모아야 될 것 같네요. 자, 클릭해서 모으도록 하고, 어, 이렇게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오른쪽 위에서 유에프오가 나옵니다. 이 유에프오를 클릭하면 우라늄을 줍니다. 자, 우라늄을 받읍시다. 자, 자, 다시 클릭. 자, 이렇게 클릭을 해서 모아주고요. 자, 미사일로 가서 다시 핵탄두 개발. 자, 레벨 십 찍었고 개발이다. 자, 퀘스트를 다시 봅시다. 스토리에 가서 인분을 삼백 개만 모으면 될 것 같아요. 지도자 레벨은 십구, 지도자 레벨은 자, 이십까지 찍읍시다. 그리고 핵탄두를 개발했고요. 인분을 삼백 개 모으는 게 관건이네요. 지금 칠십사 개. 자, 빠르게 모으고 와볼게요. 자, 자, 이렇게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은 이렇게 위에 적군이 나타나요. 게릴라들이. 이 게릴라들을 잡아야 돼요. 이렇게 침입을 하게 되면 이렇게 돈을 잃게 됩니다. 자, 계속 영웅을 클릭해서 인분을 삼백 개 모아 볼게요. 생각보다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이제 백사십 개. 새로운 영웅. 자, 아까 과학자 영웅이었죠. 자, 다시 백팔십 개, 백구십 개, 아, 이백 개가 안 되네요. 자, 한국, 한국 부대도 불러주고, 자, 노동자가 다시 턴이 돌아왔으니까 클릭을 해서 소환을 해서 인분을 계속 모아봅시다. 자, 앞으로 팔십 개 남았네요. 아, 팔십 개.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광고 보고 올게요. <laughs> 광고 보고 올게요. 광고 보고 왔고, 자, 다시 영웅을 소환해서 초기화 됐으니까 소환해서 인분을 모아봅시다. 자, 노동 영웅을 소환해서 인분을 모으고, 다음 영웅, 자, 이백육십 개. 자, 다음 영웅 백구십 개까지는 모아지려나? 아, 이백팔십칠 개. 자, 이 영웅까지 하면은 인분이 다 모아질 것 같아요. 자, 이백구십육 개, 팔십 개. 자, 어, 퀘스트를 완료하니까 아이템을 하나 주네요. 특별한 보상 해가지고. 그리고 퀘스트도 완료됐고, 자, 다음 퀘스트, 동맹군 군관의 레벨을 칠로 만드십시오. 장갑차 수를 천오백 대 이상 만드세요. 백만 원 이상의 자금을 소지하세요. 지도자 레벨 이십오. 일단 지도자 레벨, 아, 자금이 부족하대요. 아, 또 금, 돈을 금방 썼네요. 그죠?
그렇다면 노동자에 가서 이 수당 수입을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클릭당 이제 육백팔십사 원씩 주네요. 자, 영소환, 영소환, 영소환. 자, 이렇게 인분과 돈을 계속 모으면 돼요. 아까 퀘스트에서 미사일 말고 장갑차랑 장갑차의 수를 천오백 대 이상 만들려고 했죠. 이 장갑차는 뭐냐면 밑에 보면은 치안이라고 있습니다. 치안에 들어가면 설명이 나오고 뭐 시위대가 있고 병력을 뽑을 수가 있어요. 병력 충원해서 자, 이렇게 병력을 추, 추가하면 되는 것 같아요. 업그레이드도 할 수 있고요. 자, 나머지들은 뭐 시위대 해산을 하면 여기 모여있는 시위대들이 해산된다, 뭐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해산하는 방법 밑에 있네요. 그러면 시위대가 해산이 됩니다. 전투를 벌이고 있네요. 아, 근데 시위대에게 막 탱크하고 군인하고 전투기까지 <laughs> 좀 무섭네요. 저쪽 나라니까 가능한. 이 배경이 북한하고 좀 비슷하죠? 어, 이 게임의 가장 쇼킹한 점이 어우, 시위대도 총을 쏘기 시작하네요. 갱질도 하고. 자, 다시 치안 쪽으로 가면 아까 장갑차 수를 늘리라고 했죠. 장갑차 수를 천오백 대. 그러면 병력 충원을 해서 장갑차를 천오백 대요? 천오백 대 맞았나요? 와, 장갑차 수를 천오백 대. 아, 그 사이에 게릴라가 왔었나 보네요. 자, 장갑차 육백이십 대, 이제 육백이십 대. 자, 계속 뽑아서 천육백 대 됐네요. 자, 다시 노동으로 갈게요.
그리고 동맹군의 군관, 동맹군의 군관은 영웅을 말하는 것 같아요. 이 동맹군의 군관 비용이 십이만 원이 필요하네요. 돈을 또 모아야 될 것 같아요. 자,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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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돈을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피씨로 해도 재미있는데요. 어, 모바일로 하면 상당히 재미있더라고요. 저는 안드로이드 태블릿 갤럭시 탭으로 하고 있는데 상당히 재밌더라고요. 한번 해보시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게임 자체가 워낙 특이하잖아요. 이 음악이라든지 내용 스토리라든지 핵을 만드는 미사일을 만들어서 나라를 지키는 북한 이야기랑 비슷하죠. 어, 그런 참신한 스토리로 이 게임의 개성이 확실히 나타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상당히 특이해요. 자, 영웅들이 많아져서 밑으로 조금 내려야 되네요. 자, 계속 영웅을 뽑으면서 돈을 모아봅시다. 자, 빠른 스토리 진행을 위해서 저는 돈을 좀 다시 모으고 올게요. 자, 돈을 모으고 왔고요. 스토리를 다시 봅시다. 동맹군의 군관을 레벨 칠로 장갑차 수 천오백 대, 이건 됐고요. 백만 원 이상, 이거 백만 원은 돈 모은 것 같고요. 지도자 레벨 이십오. 자, 영웅란을 눌러서 군관을 보면 레벨 일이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레벨 칠까지 올렸고요. 아, 돈이 이제 부족하네요. 자, 그리고 지도자는 레벨 이십오고요. 이제 돈만 모으면 될 것 같아요. 빠르게 클릭을 해서 돈을 모읍시다. 그 영웅 타임이 돌아왔으니까 영웅을 눌러줘서 인분도 모으면서 돈을 빠르게 모읍시다. 십이만 원. 자, 다음 영웅. 이게 쉴 새 없이 클릭을 하고 또 영웅들의 그 쿨타임에 맞춰서 소환을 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자, 클릭 클릭 클릭. 인분을 빨리 모으고. 아, 근데 이게 좀 하다 보니까 좀 귀찮아서 빨리 비밀 상점에 가서 자동으로 먹어주는, 획득해주는 아이템을 빨리 사고 싶네요. 이 퀘스트를 마친 다음에는 그 아이템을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빠르게 클릭을 해서 백만 원을 채울게요.
팔십만 원, 팔십삼만 원, 사만 원, 오만 원, 육만 원. 언제 보이냐? 자, 팔십팔만 원, 이제 십만 원 남았네요. 아이고, 아이고. 자, 자, 이제 십만 원 남았네요. 자, 클릭, 클릭, 클릭. 자, 구, 팔만 원, 칠만 원, 육만 원, 오만 원. 사, 삼, 이, 일, 백만 원. 자, 다 모았습니다. 퀘스트 완료했고요. 아우, 힘들었다. 자, 퀘스트를 완료했습니다. 보상은 우라늄 열여덟 개, 인분 마흔두 개, 그리고 십팔만 원 받았네요. 자, 다음 퀘스트. 협보 영웅을 십이로 만들고, 보병수를 일만, 야포수를 칠백 대, 백오십만 원 이상, 지도자 레벨 삼십이. 자, 뭐 아까 봤듯이 보병하고 야포는 해안 쪽에 있을 것 같고요. 협보 영웅은 새로운 영웅을 협보 영웅 소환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새로운 영웅 유에프오, 유에프오. 자, 이렇게 되면 영웅이 상당히 많아졌네요. 자, 이렇게 올려서 이제 한 화면에 다 들어오지 않는 그 정도의 영웅 수가 됐습니다. 아, 일단 이거 클릭해서 모으는 게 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 비밀 창고에 가서 자동으로 자원을 회수해주는 이 아이템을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분이 천구백구십팔 개가 필요하네요. 아, 이거 모으려면 또 한참을 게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영웅들의 다 쿨타임이 영이기 때문에 저는 빠르게 인분 이천 개를 모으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계속 돈을 모으고 있고요. 아, 적군이 나타, 게릴라가 나타났네요. 왜 게릴라가 나타나죠? 이렇게 잡으면 돼요. 클릭해서, 클릭해서 잡으면 됩니다. 자, 다 잡으면 인분도 주고요. 이제 오십 개 정도 남았고요. 이제 영웅이 이렇게 소환되기 때문에 다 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빠르게 모아봅시다. 자, 자, 앞으로 삼십 개 정도. 자, 삼십 개, 삼십 개. 인분 삼십 개는 나오겠죠. 자, 삼십 개를. 자, 드디어 이천 개 다 모았고요. 이천 개 다 모았습니다. 이천 개 다 모았어요. 자, 다 모았으니까 비밀 창고에 가서 자, 이 자동차를 살지, 이거는 이제 대기 시간에 꽉 찬 영웅들, 아까 그 영웅들이 자동으로 소환되는 거고요. 이거는 자원이 생산되면 자동으로 회수해 주는 거예요. 둘 중에 뭘 살지 상당히 고민이 되긴 하는데요. 일단 클릭하는 게 너무 번거로워서 저는 이 유물을 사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살게요. 예. 자, 샀습니다. 강아지 충견, 충성이. 자, 노동현장으로 가면 이렇게 강아지가, 충성이가 이렇게 있고요. 자, 봅시다. 영웅을 이렇게 소환하면 이 충성이가 저절로 오토로 다 자기가 먹어줍니다. 회수해줍니다. 아이템 상당히 편하네요. 이제 이렇게 영웅만 누르면 이렇게 다 모일 것 같아요. 저는 그동안 돈이 모였으니까 어, 어, 영웅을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틈틈이 영웅을 업그레이드 주고 해주고 있거든요. 자, 이렇게 영웅들을 최대한, 자, 기자는 아직 소환을 못하네요. 돈을 다 썼네요. 자, 이렇게 영웅을 소환해서 이제 충성이가 있으니까 다 먹어줍니다. 충성이가. 자, 아, 편하네요. 너무 편한데요, 이거. 자, 이렇게 소환해주면서 다시 아이템들을 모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아이템을 샀으니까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거 아이템 사니까 상당히 편하긴 해요. 어, 근데 게임이 워낙 복잡하고 노가다성 게임이라 보니까 시간이 좀 걸리는 건 있네요. 그래서 제가 다음 편에는 돈과 뭐 필요한 자원들을 많이 모아서, 정말 많이 모아서 돌아와서 빠른 스토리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다음 편에는 더 재미있게 녹화를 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